안녕하세요. 강원일보 전윤희 기자입니다. 네, 육 일삼 지방선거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틀간 사전투표 있었는데 많이들 하셨나요? 못하셨다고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저도 사실은 사전투표를 못했는데요. 육 일삼 지방선거 당일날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시면 되니까요. 혹시나 사회 초년생인 분들, 투표가 처음이신 분들, 지난번 선거에서 투표를 하지 않고 흔히 무임승차하신 분들, 그리고 저처럼 투표할 때마다 너무너무 긴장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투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이번 지방선거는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총 열두 시간 동안 진행이 되는데요. 시간이 없다고 투표를 안 하시는 일은 없으시겠죠? 빈손으로 가시면 안 됩니다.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복지카드 등 이 관공서에서 발행한 신분증을 하나 꼭 챙겨 가셔야 되는데요. 저는 운전면허증을 챙겨갈 생각입니다. 이번 육 일삼 지방선거에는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장의 투표용지를 받게 됩니다. 너무 많죠? 그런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일 차와 이 차로 나뉘어져서 투표를 하시면 되기 때문입니다. 일 차 투표에는 석장을 받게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광역자치단체장, 기초단체장, 어, 이거네요. 기초단체장, 그리고 교육감을 뽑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강원도 춘천시 조운동에 살고 있는데 그럼 저는 강원도 교육감, 강원도지사, 그리고 춘천시장을 뽑게 되겠죠? 네, 각각의 투표용지는 색이 다릅니다. 그리고 왼쪽부터 기호와 당이 써져 있습니다. 눈여겨볼 것은 바로 이 교육감 투표용지인데요. 교육감 선거는 정당과는 무관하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기호를 없애고 후보자 배열도 세로가 아닌 가로로 배열을 했습니다. 후보자 이름을 잘 알고 기억하셔야 제대로 된 교육감 후보에게 투표하실 수 있으니까요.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네, 일 차 투표가 끝이 났습니다. 다음은 이 차 투표를 할 시간인데요. 이 차 투표에서는 네 장의 투표용지를 받게 됩니다. 광역의회와, 어, 기초의회 그리고 지역구 비례대표 의원을 뽑는 총 네 장의 투표용지를 받게 되는데요. 음, 어, 이 네 장의 투표용지 중에서 조금 유념하셔야 할 것이 어, 지역구 의원의 선거의 경우에는 한 정당이 여러 명의 후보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시는 이 투표용지가 조금 더 길 수 있겠죠. 네, 개념치 마시고요. 딱 한 명만, 음, 마음에 담아두셨던 딱 한 명만 투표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비례대표 선거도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비례대표 선거는 후보자가 아니라 정당에 투표하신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투표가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이제 뭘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인증샷 찍어야겠죠, 그쵸? 네. 근데 인증샷은 여러분, 아, 투표하는 모습 나 간직하고 싶다고 하시더라도 기표소 안에서는 절대로 찍으시면 안 됩니다. 투표소 바깥으로 나오셔서 인증샷 찍으셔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육 일삼 지방선거 꼭 투표해야 합니다. 그냥 종이 한 장에 불과하지만 사실 이 종이 한 장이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는지 알고 계시죠? 어, 고성군에서는 단 한 표 차이로 당락이 결정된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표가 그렇게 큰 영향력이 있습니다. 꼭 잊지 마시고요. 육 일삼 지방선거 우리 지역의 인물을 뽑는 일 꼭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